일단 요거는 내일 행사 관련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.
네. 네.
선물 요거 텀블러 두 개.
네.
네.
네. 으, 이게 뭐야? 하나, 둘, 셋, 짠! 역시 패키지는 아침 일찍 출발해야 제맛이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장 너무 떨려. 아니 근데 봐. 근데 피부가 왜 이래? <laughs> 너무 떨려.
실시간
안녕하세요.
아, 사이트 진짜 여기 와서 뽑으시면 돼요.
아, 너무 떨려요. 어떡해.
지금 저도 무슨 자리인지 몰라요.
저희, 아이고. 저 이거요.
하나만 뽑으시면 돼.
아!
네, 여기서 이제 뽑으시면 돼요.
네. 안녕하세요.
초콜릿 이걸 이거.
네. 자리 어디 적혀있어? 이, 이 층 다이얼 십칠 번. 나쁘지 않네?
아니, 분홍색, 분홍색.
저는 저 이거 뽑을게요.
분홍색 두꺼운 종이.
이거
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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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. 네. 이거는, 이거 좀 나하고 하이파이 해야 돼.
해도 돼요? 해도 될까요? 저 여기 저. 하나, 둘, 셋. 손 떨려. 이게 뭐야?
심장 박동 비피엠 두 배. 모두 엉망이 되게 춤춰 춤춰.
뭐 다음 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곡을 들으면, 무조건적으로 사람들이 흥이 올라와야 되거든요.
들으면? 무슨 노래게요?
아, 이거 한번 퀴즈를 내볼까요? 무슨 노래?
Show Must Go On?
아, 힌트를 드릴게요.
아, 두 글자예요.
두 글자예요, 두 글자.
콜레, 콜레.
콜레?
아니야, 아니야. 콜레?
축제?
어, 잠깐.
오늘은 너의 날이야. 치읓 치읓이야, 치읓 치읓. 아, 맞았어요. 진짜 알죠. 시간 좀 뜨니까 밥 먹어요.
오케이.
네, 오늘 같은 자리가 꼭 있어야 돼요. 퓨즈와 온앤오프 이렇게 둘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.
지금
돌멩이가 좀 깎였어요.
많이
어제 안 했다.
항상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연을 할 수 있는 거는 퓨즈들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영원히 깨질 수 없는 Gonna be gonna be golden. Oh, I'm shining now, I'm shining like a
ということです。で、セットができましたらベルを鳴らして注文したハンバーガー出ましたという。
양상추.
햄버거에 달걀 프라이 들어가나요?
손님 잠깐 천천히.
달걀 프라이는 꼭 빼고 주세요.
네?
아, 마지막에 오이시 고나레 오이시 고나레
에?
꼭 해주세요. 그래야 더 맛있거든요.
모이 모이 뿅.
어, 네, 하셨어요. 우유 따뜻하게 데워주셨고요.
따뜻해요. 누가 봐도 따뜻해요.
誰が見てもあったかいです。 네, 네, フライドポテトにケチャップは基本ですよという 주문 안 했는데 사랑으로 넣어주셨네요.
안 했어요?
사랑한단 말하면 혹시 놀랄까봐 조심스레 이 노래 건네.
I think I love you. Ooh, I think I love you. Ooh. 혹시 이게 다 꿈일까봐 내 두 볼을 꽉 꼬집어봐. My love is you are my soul.
I think I want you. Ooh, 너 하나만 원해. Only you. 저 하늘을 걸어 약속할게. 우리 지금부터 영원해. 아, 키가 높게 나왔죠? 높았어.
キーが高い。
춤춰. 춤춰. 네 목소리가 들려 들려.
모든 곳에서 들려 소리가 널 소리 너의 발걸음 너의 목소리 너의 모든 하나가 내게 영감이 돼. 너의 너의 그리게 돼. Everything for you.
망원동에 국수 참 잘하는 집이 있는데 국수 잘하는 집인가?
아,
있잖아요 거기 알죠?
알죠, 알죠.
거기서 망원지구 가는 길.
아,
거기 한강 가는 길이 그 왼쪽 편에 있고.
마장갑 있던데 원래?
어?
아니야. 마장갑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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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강변북로에서 이렇게 해서 빠지면.
국수 잘하는 집이었나요? 거기가?
국수 참 잘하는 집.
참 잘하는 여기
아, 참 잘하더라고요. 여기가 비빔국수랑 잔치국수
랑 이렇게 있거든요. 아, 야무집니다.
아,
네, 간판부터 남아요.
남아요. 이제도 남아의.
をもうあのすでに分かってましたよ。もちろんです。あの今日始まる前に選んでくださったから。
고생했어. 고생했어. 고생했어요. 고생했어요.
잘 가, 잘 자요.